사월 삼십일의 행보 일정입니다. 삼성전자 화성사업장에 방문해서 시스템 반도체 비전 선포식에 참석하셨죠. 이재용 부회장과 만났고요. 정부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근로자의 날 오월 일일을 맞이해서 노동계도 이제는 사회의 주류임을 인정해야 할 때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노동 존중 사회는 우리 국정의 핵심 기조다, 또 이런 방침도 밝히셨고, 경사노위의 조속한 정상화에 대한 바람도 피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오월 이일에는 청와대의 사회 원로들을 초청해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갈등, 사회 전반의 거대한 갈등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면서 협치 노력을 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협치는 국정농단 사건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청산이 이루어진 다음에 사회적 성찰 위에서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삼 일 동안의 행보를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음, 저도 참 옛날에 그런 소리 많이 했지만 양다리 심하게 걸친다, 이런 모진 소리를 듣기 딱 십상인 행보일 수 있습니다. 잠시 다시 생각해 봅니다. 대통령. 대통령이 양다리가 아니라 한 다리면 어떻게 될까? 대기업, 중소기업, 영세상공인, 노동자, 경영자, 보수, 진보, 좌파, 우파, 남성, 여성, 전라도, 경상도 지역, 심지어는 남북까지 다 아울러야 하지 않을까요? 그걸 다 아우르는 종합적인 시야와 행보의 인물이 대통령이 아니고 편중된 시야와 편중된 행보의 인물이 대통령이라면 어떻게 될까? 양다리, 이른바 양다리라는 것을 안 걸치고 양다리라는 말이 절대 안 나오도록 하고 어느 한쪽에 한 다리에 확실하게 선명하게 다리를 걸치면 어떻게 될까? 그거는 사회 어느 한 분야, 한 시각, 한 영역에 스스로를 가두는 게 아닐까? 과연 대통령이 나라를 그렇게 이끌어도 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 삼 일간의 행보를 찬찬히 들여다보면 좌고우면하면서 흔들리는 모습, 왼쪽 오른쪽을 보면서 흔들리는 모습이 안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어떤 흔들리지 않는 원칙을 갖고 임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의 다양한 이해관계와 주장들을 종합적으로 수렴하면서도 기본 원칙은 뚝심 있게 유지하는 그런 일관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거를 이해하여 주지 못하고 이거를 느끼지 못하면 대통령에 대한 욕이 입에서 튀어나오기 정말 쉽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후보 토론회에서 유승민 후보와의 토론 장면을 잠깐 한번 보시죠.
북한이 주적입니까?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 주적.
아, 그런 규정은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직 대통령 안 되셨으니까 지금 생각 어떻습니까?
그래도 대통령이 될 사람이죠.
아니요.
대통령은 앞으로 남북관계를 풀어가야 될 사람이에요.
아니요. 대통령 되시기 전에, 대통령 되시기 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방부 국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 뭐,
국방부로서는 할 일이죠. 그러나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문 후보님께서 지금 대통령 벌써 되셨습니까?
그렇게 강요하지 마시죠. 왜냐하면 우리 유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 간 문제를 풀어가야 될 입장이에요.
강요가 아니라,
필요할 때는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국방부가 할 일이 있고 대통령이 할 일은 따로 있는 것이죠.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부, 예. 아니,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문서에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나오는데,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군을 주적이, 주적을 주적이라고 못한다? 그거 말이 되겠습니까?
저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 이거죠.
제 생각은 그러합니다.
아니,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는 거죠.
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잘 보셨죠? 북한이 주적입니까? 우리 주적입니까? 이러한 유승민 후보의 편향된 시각, 편향된 질문, 집요한 질문에 대해서 그런 규정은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될 사람이죠. 대통령은 앞으로 남북 관계를 풀어가야 할 사람이에요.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 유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 간 문제를 풀어가야 할 입장이에요. 필요할 때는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한 거고 국방부가 할 일이 있고 대통령이 할 일은 따로 있는 것이죠. 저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제 생각은 그러합니다. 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유승민 후보의 안보 이데올로기 공세, 이재용을 만나서 법원에 무죄 판결을 하라는 사인을 보낸다는 그런 공세와 공격, 원로랍시고 만나서 협치 협치 쓸데없는 소리 지껄인다라는 공세, 또 반대쪽에서 적폐청산을 기어이 하겠다고 강짜 놓는 대통령이다라는 공세, 노동을 탄압한다는 공세, 노동편을 너무 든다는 공세, 이런 양쪽 각도, 다양한 각도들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런 공세, 비난, 공격들, 그런 공격들에 고스란히 노출된 자리, 그게 대통령 자리고, 그런 것들을 묵묵히 감내하고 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도 그랬듯이 표가 떨어질 우려 같은 것을 신경 쓰지 않고 한 나라를 이끄는 어느 한 계층이나 집단의 전유물이나 대변자가 아닌 종합적이고 책임 있는 시각과 철학을 가진 지도자로서, 그리고 그런 것들이 항상 분명한 실증적 성과를 보여주는 것도 아니지만 하여간 뚜렷한 큰 철학과 원칙 하에 어쨌든 매사에 열심히 노력하는, 딴 생각 안 하고 노력하는 그런 인물, 그런 대통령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넓고 종합적인 시선을 갖고 책임감 있게 나라를 이끄는 그런 지도자로서 활동하다 보니 사방에서 팔방에서 욕을 먹기 딱 좋은 그런 자리를 감내하는 그런 대통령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쓰러울 때가 요즘 참 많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부분적 편향적 시선으로 매도될 때가 참 많습니다. 저 역시 한때 그런 매도자 중에 한 명이지 않았나 반성할 때가 요즘 참 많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곳 저곳 눈치 보면서 양다리 걸치는 대통령이 아니고 이곳 저곳 두루 아우르고 함께 나가려는 대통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이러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런 오해와 이런 비난의 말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인배, 아니 편인배, 편중된 편협한 시선을 가진 사람들이 함부로 입에 올리고 매도할 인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삼 일간의 행보를 지켜보면서 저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